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치과의사 김동환.
치과위생사 박지원입니다. 원장님, 유튜브가 조회수가 대박이 났어요.
네, 어, 저희 기대했던 바 그거보다 훨씬 잘 돼가지고 아, 즐기면서도 당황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많이.
네, 환자도 많이 오십니다. 네.
네, 문의 전화가 되게 많이 오더라고요.
네.
댓글도 엄청나게 궁금한 부분들을 많이 작성을 해주셔가지고 거기에 대한 거를 또 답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. 일단은 제일 많이 보이는 질문이 치실에 관한 질문이더라고요.
네.
그 중에 하나가 치실하면 치아가 벌어지지 않나요? 라는 질문이 되게 많더라고요. 거기에 대해서 한번 답변을 가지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이제 치실이나 뭐 치간칫솔이나 뭔가 이 사이에 뭘 넣으면 뭔가 내려갈 것 같고 이런 걱정들이 많으신데,
치아 사이가 벌어지는 것 같지 않냐고.
음, 그 잇몸이 내려가서 벌어지는 걸 말씀하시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.
여기 사이.
아, 치아가 이렇게 벌어지는 거? 그건 뭐 절대 불가능하죠.
응, 응.
네. <laughs> 그 벌어진다는 의미는 보통은 이제 이 치아가 벌어지는 건 아예 불가능하고, 그 다음에 이 잇몸이 올라가서 거기 구멍 나는 걸 벌어진다고 또 표현하실 수 있는데, 그 부분은 어, 한, 생길 수는 있는데 원인이 치실은 아니고 부어있던 잇몸이 가라앉는, 이미 뼈가 녹아 있으면 우리가 모르고 있는데 보통 뼈랑 잇몸, 건강한 잇몸은 한 삼 밀리미터 정도의 그 잇몸 두께를 가지고 있는데, 뼈가 막 녹아서 올라가도 잇몸이 그 자리에 있는 경우도 많아요.
응, 응. 음, 맞아요, 맞아요.
부어있기 때문에. 어, 대신에 그럴 때는 주변에 치석 같은 게 많이 생기는데 걔네들을 깨끗하게 제거하면 이게 싹 이제 부푼 게 가라앉습니다. 안 해도 될 스케일링을 해서 잇몸이 망가졌다고 오해하기 쉬운 이유이기도 하지만, 같은 이유로 뭐 치실 같은 것도 약간의 뭐 잇몸에 변화가 생길 수 있지만 그건 치실 때문은 아니다.
음,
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치실 자체로 피가 나는 거는 잇몸에 염증이 있을 때 날 수 있고, 그다음에 잇몸에 그 <clears throat> 염증이 없을 때 잘못 자극을 줘서 날 수가 있는데, 첫 번째로 염증이 있는 경우에는 치실을 해서 피가 난다 그러면 이게 치실로 뭘 더 한다고 그 피가 개선되지는 않습니다.
음,
잇몸은 잇몸 안에 있는 치석이나 이런 염증들을 제거해야 되기 때문에 치과에서, 어, 이제 치료를 제대로 받으시는 게, 어, 그래서 피날 때는 치과에 가시는 걸 권장을 해드리고, 그다음에 잇몸 염증이 없는 경우에 잘못 써가지고 피가 나는 경우에는 다른 치실을 쓰는 것도 좋을 수 있어요.
음,
예를 들어서 내가 이게 너무 각도가 안 나오는데 손으로 억지로 하다 보면은 잘못 자극이 될 수 있는데, 그, 그럴 때는 어, 어금니 쪽에 넣을 수 있는 이렇게 손잡이가 달린 치실을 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음, 음. 치실고리. 음, 맞아요.
네.
그리고 어, 앞니 같은 경우에는 교정하신 분들은 유지장치가 붙어 있잖아요.
네.
근데 거기는 치실 사용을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. 그런 부분에 좀 활용할 수 있는 치실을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.
음. 그런데 치실이 쉽진 않은데 것 같고, 자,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끝에가 어, 좀 빳빳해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그 치아 사이에 이렇게 넣을 수 있는, 넣어볼까? <laughs> 이렇게, 응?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게 있습니다. 네.
네.
어, 그래서 그 유지장치를 하고 계신 분들이 철사 밑으로 잘 안 닦여서 오시는 분이 많은데, 그럴 때, 어, 이런 걸 쓰면 되는데, 솔직히 그걸 매번, 어, 쓰시라는 걸 또 권장하기도 좀 어렵기는 해요.
음, 맞아요. 힘들어요. 네.
네.
저도 이거 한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만 하는 것 같아요.
음,
너무 치석이 거기는 많이 껴가지고.
네.
음. 이런 치실을 활용을 해볼 수 있다.